이제 국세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 이제 종합부동산세인데요. 종합부동산세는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한 내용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종합부동산세는 부유세로서 이제 국세예요. 근데 주택이나 토지의 금액을 합산했을 때 기준금액의 초과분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기준금액이라는 건 주택의 경우에는 6억 원이고요. 이거는 개인별 합산이에요. 뭐 부부 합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개인별로 합산을 했을 때 6억 원이 초과하면은 이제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종합합산 토지는 5억 원 초과할 때, 별도 합산 토지는 80억 원을 초과할 때 이렇게 써놨는데, 종합합산 토지라는 건 이제 나대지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별도 합산 토지는 주택 부속토지 이외에 공장이나 상가의 부속토지가 80억 원을 초과할 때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기준금액 6억 원이라는 거는 공시가격으로 따지거든요. 그 공시가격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개별주택 가격 같은 걸 열람을 해보시면 될 거고, 땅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를 열람을 하시면 되겠죠. 그건 이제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라는 사이트에서 검색이 다 가능해요. 근데 이런 종부세가 이번에 이제 많이 강화가 됐어요. 일단 세율 구간이 5단계였는데 이번에 이제 6단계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3주택 보유자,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의 2주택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세율이 인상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건 말이 좀 어려운데 뭐냐면은 예를 들어 공시가격이 6억 원이에요. 6억 원 전체를 과세표준으로 잡겠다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일정 비율을 낮춰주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세부담을 낮춰주기 위해서 나라에서 정해놓은 비율이란 말이에요. 근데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80%였는데 올해는 85%, 5% 올랐죠. 그리고 내년에는 90%, 그리고 내후년에는 95% 이렇게 이제 단계적으로 인상을 해서 100%까지 인상을 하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공시가격 전체를 다 과세표준으로 잡겠다라는 내용이죠. 당연히 세 부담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세부담 상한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공시지가가 이제 많이 급등을 했잖아요. 급등을 하게 되면 작년에 비해서 내는 세금이 올해 이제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가 훨씬 많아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한 경우에는 어느 정도 상한가를 정해서 거기까지만 내게 하겠다고 그런 제도가 있는데, 원래는 거의 150%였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100만 원을 냈던 사람이면 올해 종합부동산세는 150만 원을 한도로 내라 이렇게 이제 정해놨던 건데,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150%에서 200%로, 그리고 3주택 이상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150%에서 300%까지 세부담 상한을 정해놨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 냈으면은 올해 3주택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대로였으면 150만 원 한도 내에서 내야 되는데 지금은 300%이기 때문에 300만 원 한도 내에서 이제 종합부동산세가 과세가 되겠죠. 이건 이제 계산 과정인데 표로 만들어 봤어요.
일단 주택 공시가격, 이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검색하면 이제 본인의 개별주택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죠. 거기에서 과세 기준금액 6억 원이에요. 주택 같은 경우에 6억 원이니까 이 6억 원을 차감해주면 과세 기준 초과금액이 나오겠죠. 여기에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85% 올해 이거를 곱해주고요. 그럼 과세표준이 나오고 거기에 세율을 곱해서 종합부동산 세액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공제할 재산세액을 감해줘야 돼요. 이 공제할 재산세액이라는 게 뭐냐면, 재산세에서도 6억 초과분에 대한 거는 부과를 한 거잖아요. 납부를 했는데 이 종합부동산세에서 6억 초과분에 대한 것을 또 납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중과세잖아요. 양쪽에다 세금을 낸 거기 때문에 재산세에서 냈던 6억 초과분에 대한 거는 종합부동산세 세액에서 감해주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렇게 하면 이제 산출세액이 나오고 거기에서 세액 공제를 해주고, 그러고 나면은 세부담 상한 적용 전 종합부동산 세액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세부담 상한 그 초과 세액을 감해주면은 납부세액이 나오는 거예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시 혜택 가능한 세금으로 이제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을 때 방금 설명드린 종합부동산세 혜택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이제 살펴볼게요. 일단 요건이 있어요. 의무 임대기간을 준수를 해야 되는데 이게 등록하는 시기에 따라서 변화가 있어요. 2018년 3월 31일 이전에는 장기든 단기든 다 등록을 하면 합산 배제를 해줬는데, 2018년 4월 1일 이후에 등록하는 분 같은 경우에는 장기로 등록한 경우에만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를 해준다. 그러니까 지금 2019년 8월이잖아요. 지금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종부세 합산 배제를 혜택을 받으려면 장기 8년으로만 등록해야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임대개시일 당시 공시가격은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일 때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가액 기준이 나왔죠. 너무 비싼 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쉽게 얘기해서 수도권 밖 3억 원이면은 아파트 비싼 건 안 될 거고, 아파트가 좀 싼 거, 좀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등록하면 종부세 합산 배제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국세기 때문에 지자체하고 세무서에 같이 등록을 해야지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임대료 증액 제한 5% 준수해야 되고요. 여기 가액 기준에서 보면 6억 원, 3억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따지냐면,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주택이 이제 각 가구당 면적이 40제곱미터 이하일 때 재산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종합부동산세에서 가액 기준을 따질 때는 다가구주택 경우에는 가구당 가액으로 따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개별주택 가격이 예를 들어서 15억짜리다. 근데 연면적이 600제곱미터인데 201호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다. 그럼 201호의 가구당 가액은 얼마냐? 이거 이제 따져보면 면적이 이제 10분의 1이잖아요. 201호가 전체 면적의 10분의 1이기 때문에 개별주택 가격 15억에 10분의 1을 곱하면은 이 1억 5천이라는 금액이 201호의 가구당 가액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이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을 때 종부세 합산배제를 받을 수 있겠죠. 추가로 설명해 드릴 내용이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자와 3주택 이상 소유자 판정 시 주택수를 따질 때 어떻게 따지냐면요. 양도소득세에서 따지는 그 주택수 그거랑 좀 달라요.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수는 본인이 소유한 주택만을 합산하여 계산한다. 예를 들어서 남편이 A주택을 갖고 있고 뭐 와이프가 B주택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이 종합부동산세를 따질 때는 이걸 합산해서 2주택이라고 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갖고 있는 건 남편 거고 와이프가 갖고 있는 거는 와이프 거기 때문에 본인 이름으로 된 것만 합산을 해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주택수를 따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동명의인 경우에는 공동소유자가 각각 소유한 것으로 간주를 하고요. 그리고 종합부동산세에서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에서 1세대 1주택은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주택을 남편하고 와이프하고 같이 공동명의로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걸 갖고 있다가 보유하다 이제 매매를 해요. 그럼 이제 이게 1세대 1주택이란 말이에요. 양도소득세에서는. 근데 종합부동산세에서 말하는 1세대 1주택이라는 건 뭐냐면 거주자로서 세대원 중 한 명만이 단독으로 소유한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라는 주택을 남편이 갖고 있다. 남편 단독 명의로 갖고 있을 때는 종합부동산세에서 얘기하는 1세대 1주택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아까 이제 과세 기준금액이 제가 주택 같은 경우에 6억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에는 9억 초과 시에 종부세가 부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세대 1주택에 대한 어떻게 보면 혜택이라고 봐야겠죠. 이제 작년에 9.13 대책이 나왔어요. 9.13 대책이 어떻게 나왔냐면 2018년 9월 14일 이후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취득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장기로 등록을 하더라도 종부세를 합산하겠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강화가 되는 거죠. 원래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은 이제 장기든 단기든 막 혜택도 많이 주고 했었는데 갈수록 이제 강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서울이나 세종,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잖아요. 거기에 2018년 9월 14일 이후 취득을 했을 때는 장기로 등록을 하더라도 종부세를 합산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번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이때 이후에 취득한 것만 그렇게 적용을 하겠다는 거지 이전에 취득했던 거는 종부세 합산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제 임대주택의 종류에 대해서는 설명을 따로 안 해드렸는데 임대주택의 종류가 건설임대주택과 매입임대주택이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매입임대주택의 경우가 많겠죠. 건설임대주택이 뭐냐면 본인이 신축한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이제 건설임대주택이 될 수 있냐면, 그 준공을 낸 다음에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잖아요. 그 보존 등기를 하기 전에 지자체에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 그거는 건설임대주택이 되는 거고요. 소유권 보존 등기 이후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그거는 이제 매입임대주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건설임대주택이 됐다고 하면 이거는 조정 대상 지역에 이제 신규로 취득을 했다 할지라도 종부세 합산 배제를 해주겠다라는 내용이에요. 매입임대주택은 이제 위에처럼 조정 대상 지역 내 신규 취득하게 되면은 이제 그 장기로 등록하더라도 합산을 하겠다는 거고, 건설임대주택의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 내 신규 취득을 했을 때 장기로 등록하면 합산 배제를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럼 이제 사례예요. 현재 시점 2019년 8월 시점에서 B씨주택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으로 종합부동산세 혜택이 가능할까? 이런 질문이거든요. A주택은 서울 소재 아파트고 본인이 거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B주택은 대전 소재 다가구 주택인데 기준시가가, 그러니까 공시가격이죠. 공시가격이 8억인데 10가구고 가구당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예요. C주택은 대전 소재 다중주택인데 기준시가가 이제 6억이고 85제곱미터 초과죠. 다중주택은 거의 대부분이 85제곱미터 초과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A주택은 거주하는 거기 때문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에 뭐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리고 B주택과 C주택을 등록을 했을 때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사례거든요. 의무 임대기간을 준수해야 된다. 근데 2018년 4월 1일 이후 등록하는 경우에는 장기 등록한 경우에만 합산 배제를 해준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2018년 4월 1일 이후기 때문에 둘 다 이제 8년짜리로 등록을 했을 때 종부세 혜택이 가능하겠죠. 임대 개시일 당시 공시가격이 6억 원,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여야 된다. 일단 여기 수도권 밖이죠. 그러면 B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전 소재, C주택도 대전 소재이기 때문에 여기는 기준시가가 이제 8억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10가구면은 뭐 제가 면적까지는 자세하게 적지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가구당 가액이 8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수도권 밖 3억 원 이하의 조건에 들어가죠. 근데 C주택 같은 경우에는 다중주택이잖아요. 다중주택은 가구당 가액으로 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의 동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6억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수도권 밖 3억 원 이 조건에 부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등록을 한다 그래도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지자체 플러스 세무서 등록해야지 국세기 때문에 이제 혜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임대료 증액 제한 5% 준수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건 뭐냐면 C주택은 종합부동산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등록할 필요가 없다. 그 대신 종합부동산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B주택은 등록을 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비주택을 등록했을 때 그럼 결론적으로 종부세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 이게 가장 이제 궁금한 내용이죠. 미등록했을 때는 A, B, C 전체를 이제 합산을 해서 따지겠죠. 여긴 6억, 8억, 6억이기 때문에 총 20억이잖아요. 20억에서 기준금액 6억을 뺀 14억에 대한 종합부동산세가 약 1220만원 정도 나와요. 이거는 이제 농어촌 특별세에 포함된 금액이고요. 그리고 비주택을 이제 합산 배제를 받으면은 등록을 해서 A주택과 C주택만 합산을 하게 되는데, 그럼 6억과 6억을 합산을 하면 12억이에요. 12억에서 기준금액 6억 원을 빼면 6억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를 과세를 하면 약 250만원 정도가 나와요. 이것도 농특세 포함된 금액이거든요. 그럼 차이가 거의 1000만원 정도 난단 말이에요. 보유세에서 1000만원이면 진짜 엄청 큰 거죠. 양도소득세에서 1000만원하고 보유하면서 내는 세금으로 1000만원은 뭐 느낌이 상당히 달라요. 그러니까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 수가 많을수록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봐요, 저는. 방금 설명드렸던 종합부동산세가 세부적으로 어떻게 계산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계산 과정이고요. 비주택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을 때의 계산이에요. A, B, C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치면 6억, 8억, 6억이니까 이제 20억이에요. 거기에서 과세 기준금액 6억 원을 차감해주면 14억이 나오는데, 그 14억의 공정시장가액 비율, 세부담을 낮춰주기 위해서 나라에서 정해놓은 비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는 85%예요. 그걸 곱하면 11억 9천, 이게 과세 표준이 돼요. 그 과세 표준에 지금 A, B, C 주택이 3주택자잖아요. 그 12억 이하의 세율이 1.3%예요. 이거는 이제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검색해 보시면 바로 나오거든요. 1.3%를 여기다 곱해주고 누진공제 330만 원을 차감해주면 종합부동산 세액이 1217만 원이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공제할 재산세액 제가 말씀드렸죠. 그 공제할 재산세액을 빼주면은 공제할 재산세액이 계산을 해보면 약 200만 원 정도 나와요. 그 200만 원을 빼주면 납부할 세액은 약 1200만 원 정도가 이제 종합부동산세액이 나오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세부담 상한은 적용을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비주택을 주택임대사업자 장기로 등록했을 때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주택 공시가격이 이제 비주택은 합산 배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A주택과 C주택만 계산을 하면 돼요. 그럼 6억과 6억이니까 이제 12억이고, 거기서 이제 과세 기준금액 빼주면 초과금액이 이제 6억 원이 나오죠. 여기에서 공정시장가액 비율 85% 곱해주면 5억 1천만 원이라는 과세 표준이 나와요.
비주택은 이제 합산 배제가 된 거니까 2주택으로 봐야겠죠. 그 2주택의 세율이 0.7%예요. 여기다 이제 0.7%를 곱하고 그 누진공제 60만 원을 해주면 종합부동산 세액이 297만 원이 나와요. 여기서 이제 공제할 재산세액을 빼줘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정확한 게 아니에요. 이 합산 배제가 됐을 때 공제할 재산세액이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알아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주택은 이중과세가 이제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비주택에선 합산 배제를 받았기 때문에 재산세 낸 게 이중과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비주택에 대한 6억 초과분 재산세는 공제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산해보면 약 90만원 정도 나오거든요. 이거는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공제할 재산세액을 차감해주면 납부할 세액은 207만원에 농특세까지 포함했을 때 한 250만원 정도 종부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이가 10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종합부동산세에서. 그러니까 이 차이가 보유세로서는 진짜 큰 거예요. 혹시 보시다가 더 전문가분께서 제가 이제 설명한 내용에서 틀린 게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저도 공부를 할 겸, 그리고 또 보시는 분들이 착오를 일으키면 안 되니까 그렇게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편에는 소득세와 양도소득세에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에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